안녕하십니까. 저는 크라우드웍스 박영진입니다. 계획 단계 품질관리에 이어 이번에는 구축 단계 품질관리에 대해 알아볼 차례인데요. 그에 앞서서 3강에서 알아봤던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의 특성 기억하시나요? 8, 90% 이상의 품질이 구축 과정에서 결정되는 것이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의 특성 중 하나였죠. 인공지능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라는 확실한 목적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축 과정에서 데이터가 목적에 맞게 확보되고 있는지에 대한 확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데이터를 목적에 맞게 확보했다는 것은 곧 데이터의 품질을 확보했다는 것과 같죠. 이 확인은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과정 전체에 걸쳐서 단계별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윗부분은 구축 프로세스이고요. 아랫부분은 그 과정에서 생산되는 데이터죠. 원시 데이터, 원천 데이터, labeling 데이터입니다. 구축 단계의 품질 관리는 이 데이터와 프로세스 두 가지 측면 모두를 포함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렇게 구축된 데이터가 임무 정의에 맞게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 유효성을 점검하는 활용 측면의 품질 관리도 구축 단계의 품질 관리에 포함합니다. 데이터의 품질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지만 사실 학습 모델의 성능은 데이터의 품질에만 좌우되는 것은 아닙니다. 학습용 데이터 구축에 대한 요구사항이 잘못 정의되었거나 학습 모델을 잘못 구현했거나 학습에 최적화된 알고리즘을 잘못 선택했을 때도 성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학습 모델의 성능을 점검하는 단계에서도 데이터 품질 이슈가 발생하는지를 계속해서 확인하고 개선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학습 모델의 성능이 일정 수준 이상 보장되어야 해당 학습용 데이터를 민간에서 잘 활용할 수 있겠죠. 그런 이유로 활용 측면의 품질 관리를 구축 단계 품질 관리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축 단계 품질 관리는 계획 단계에서 작성한 품질관리 계획서를 기반으로 수행기관의 품질관리 조직이 자체적인 품질 검사 활동을 데이터 측면, 프로세스 측면, 그리고 활용 측면까지 세 가지 측면에서 수행하는 체계로 되어 있습니다. 아랫부분의 구축 데이터 품질관리부터 설명해 드리면요. 구축 데이터 품질관리란 원시 데이터, 원천 데이터, labeling 데이터의 품질을 확보하는 활동입니다. 특히 학습 데이터의 품질 측면에서 중요한 것이 원시 데이터와 labeling 데이터의 품질 관리입니다. 원시 데이터의 품질 확보를 위해서는 먼저 원시 데이터가 어떤 품질 특성을 갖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학습 목적에 따라서 품질 특성도 달라지지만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에서는 다양성, 신뢰성, 충분성, 균일성, 사실성, 공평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다양성을 위해 학습 목적에 부합하도록 실제 세상의 데이터와 유사한 특성을 가진 데이터를 확보해야 합니다. 사물, 사람, 장소, 시간, 환경, 언어 특성 등 학습에 유용한 모든 특성 정보를 포함할 수 있어야 하고 다양한 특성 정보를 학습에 유용한 범위 내에서 획득해야 합니다. 신뢰성을 위해서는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출처로부터 데이터를 획득해야 합니다. 충분성 확보를 위해서는 데이터에 포함된 카테고리와 instance 등 특성 정보가 학습에 유용한 수량이어야 하는데요. 균일성은 분류, 탐지, 인식, 이해, 예측 등의 카테고리별 instance 수량을 균일성과 적정 비율을 고려해서 확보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사실성을 위해 원시 데이터를 인위적인 환경과 조건하에 획득해야 하는 경우 반드시 실제 환경과 상황 특성을 반영해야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공평성을 위해서는 지역, 사회 및 인종적 편견 등 활용 의도와 무관한 편향적인 특성이 제거되고 윤리적으로 공평한 원시 데이터가 확보되어야 합니다. 또한 원시 데이터는 학습 목적에 따라 요구되는 파일 포맷이나 속성 등에 맞아야 하는데요. 파일 포맷은 데이터 유형별로 표준화한 포맷이 있는 경우 최대한 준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일 포맷의 예를 들면 이미지의 경우 JPG, PNG, 동영상의 경우 MP4가 대표적입니다. 속성의 예를 들면 이미지 데이터는 가로 세로 픽셀 수와 인치당 픽셀 수 밀도로 표시합니다. 동영상 데이터는 가로 세로 픽셀 수와 함께 1초당 사용되는 이미지가 몇 장인지 초당 프레임 수로 표시합니다. 이미지 및 동영상의 데이터의 색 깊이는 픽셀당 비트수로 표시합니다.
텍스트 및 음성 데이터는 기본 단위가 되는 문장 어절 개수가 너무 짧거나 길지 말아야 하며 문어체의 경우 평균 15어절, 구어체의 경우 평균 5어절 범위에서 설정합니다. 다음으로 labeling 데이터의 품질 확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Labeling 데이터에 요구되는 품질 지표는 적합성과 정확성입니다. 적합성은 학습 목적에 적합한가입니다. 데이터 labeling의 적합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데이터 유형에 맞는 labeling 유형을 선택해야 합니다. Labeling 유형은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먼저 기계학습의 목적에 부합하는 labeling 방식을 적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segmentation과 keypoint labeling이 필요한 임무에 단순 bounding box labeling 적용은 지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참조할 만한 labeling 데이터 표준 포맷이 있는 경우에는 하위의 호환성 확보가 가능하도록 해당 포맷을 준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 labeling 데이터 포맷으로는 JSON 및 XML을 사용하는 것이 보편적이고 특히 카테고리 labeling, bounding box, segmentation, keypoint 작업 시에 MS COCO dataset의 annotation 포맷을 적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labeling의 적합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labeling 대상 객체의 분류 체계를 고려해야 합니다. 향후 다양한 dataset들과 통합해 공동 활용이 가능하도록 객체에 대한 분류 체계를 제공해야 하고 이때 연관성 있는 표준 분류 기준이 있는 경우 해당 표준을 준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labeling 데이터에 요구되는 정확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Labeling 데이터의 정확성은 크게 구문 정확성과 의미 정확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구문 정확성은 labeling 데이터의 구조, 속성 및 값이 사전에 정의한 구문 규칙에 따라 정확하게 입력되어 있는지 또 누락이 없는지를 확인해서 확보합니다. 의미 정확성은 데이터에 부착한 labeling 값이 실제 참값과 일치하도록 해서 확보합니다. 학습용 데이터의 의미 정확성은 학습 모델의 성능을 좌우할 정도로 매우 중요한 품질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2명 이상이 의미 정확성을 교차 검증해야 하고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구축된 모든 데이터에 대한 전수검사를 원칙적으로 수행해야 합니다. 이제 구축 프로세스 품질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획득 단계 품질 관리를 위해서는 법제도 준수, 사실적 획득 환경 구성, 데이터 동기화, 편향성 방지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법제도 준수를 위해서는 개인정보가 포함된 데이터의 경우 반드시 수집에 대한 동의와 활용 및 제3자 제공 등에 대한 동의를 확보해야 합니다.
보안시설, 공공시설 등 출입 허가가 필요한 구역에서는 해당 기관의 사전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데이터 획득을 위한 장비 설치 또는 이용을 위해 사전 허가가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해당 기관의 사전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데이터 획득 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안전 및 사고 위험을 사전에 충분히 파악해서 안전교육을 미리 실시해야 합니다. 의료 데이터의 경우는 IRB와 데이터 공개에 대한 해당 기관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지적재산권 이슈가 있는 경우엔 반드시 해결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사실적인 획득 환경 구성을 위해서는 원시 데이터를 인위적인 환경이나 조건에서 획득해야 하는 경우 실제 환경이나 상황적 특성을 최대한 반영한 획득 환경을 구성해야 합니다. 또 획득 장비와 환경적 구성에 대한 내용을 반드시 명시해야 합니다. 데이터 동기화를 위해서는 다중 원시 데이터의 경우 개별 데이터 획득 후 정교한 동기화를 위한 별도의 절차를 마련해야 합니다. 편향성 방지를 위해서는 데이터 편향을 방지할 수 있는 절차를 마련해야 합니다. 단, 가짜뉴스 분류 등 특수 상황에서의 데이터 수집이 필요한 경우는 제외합니다. 다음으로 정제 단계의 품질 관리를 위해서는 정제 기준을 명확하게 정의하고 중복성 방지를 위한 품질 활동을 수행해야 합니다. 정제 기준을 명확하게 정의한다는 것은 구축 목적에 적절한 데이터를 선별하기 위한 명확한 정제 기준을 수립하고 기준 미달 또는 활용 불가능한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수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복성 방지를 위해서는 구축된 데이터 중 유사도가 높거나 활용 목적에 필요한 특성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데이터를 제거하는 등의 적절한 정제를 수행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labeling 단계의 품질 관리를 위해서는 labeling을 위한 작업 매뉴얼과 labeling 도구를 확보하고 해당 데이터의 특성을 고려해서 labeling 작업 방식을 정해야 합니다. Labeling 작업 매뉴얼에는 라벨 정의, labeling 작업 방법, labeling 예시를 반드시 포함해야 합니다. 라벨 정의에는 라벨 유형, 라벨 구성 항목, 속성값, 타입 등에 해당되고요. 작업 방법에는 라벨을 부여하는 기준, 즉 참값 및 방법이 해당됩니다. Labeling 예시에는 정답 labeling, 오류 labeling, 모호한 labeling 처리, 예외 처리 labeling 등이 있습니다. Labeling 도구, 즉 labeling 작업에 사용하는 플랫폼 및 소프트웨어 도구는 기능 및 사용 방법을 작업 매뉴얼에 기술해야 하고 데이터 보안 준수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Labeling 작업 방식은 데이터 특성과 활용 목적을 고려해서 크라우드 소싱, 전문업체 아웃소싱, 내부 조직 활용 가운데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 구축 과정에서 수행기관의 품질 관리자는 데이터 품질 검사를 수행해야 합니다.
품질 이슈를 예방하고 정확하고 유용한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에 일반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품질 검사 방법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품질 검사 절차를 보겠습니다. 검사 대상 정의는 원시 데이터, 원천 데이터, dataset, labeling 데이터 등의 검사 대상을 선정하고 해당 데이터가 요구되는 품질 수준에 부합하는 상태인지를 판단하기 위한 품질 검사 계획을 수립하는 단계입니다. 품질 검사 수행은 검사 대상, 적합성, 정확성, 유효성, 준비성, 완전성, 유용성 등의 품질관리 지표에 대해 체크리스트와 같은 검사 기법을 적용해 품질 검사를 실시하는 단계입니다. 검사 결과 분석은 품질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주요 품질 문제를 식별하고 근본적 원인을 파악해 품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개선 기회를 도출하는 단계입니다. 개선 수행은 품질 문제 해결을 위해 개선 방안 및 계획을 정의하고 우선순위를 결정하며 개선 방안 수행을 위한 구체적인 품질 개선 계획을 수립한 후 수립된 개선 계획에 따라 데이터 보정, 추가 작업 등 개선 영역별 품질 개선 활동을 수행하는 단계입니다. 품질 통제는 개선 수행 결과의 확인 및 점검을 통해 품질 목표를 재설정해서 품질 문제 재발 방지 및 고품질 데이터를 유지하기 위한 품질 관리 활동을 수행하는 단계입니다. 여기서 품질 통제를 제외한 모든 영역을 구축 공정별로 적용하는 것이 바로 구축 단계 품질 검사입니다. 이때 현 공정의 품질 검사 결과는 앞서 수행한 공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데이터 정제 단계에서 다양성 관련 지표의 품질 오류가 발견되면 바로 앞 단계인 데이터 획득 단계에서의 적합성의 품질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데이터 획득 단계부터 재수행하거나 보완해야 하기 때문에 재작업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공정 진행 중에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품질 검사를 수행하고 적절한 품질 조직을 구성해야 합니다. 구축 단계 품질 검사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전체적으로 보겠습니다. 검사 대상 데이터 선정은 각 공정의 품질 지표에 따른 적절한 기준과 수량을 선정하는 것입니다. 이때 검사 대상에는 구축 대상 데이터의 카테고리가 모두 포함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약초 5가지의 데이터를 구축할 경우 검사 대상에 5가지의 데이터가 모두 포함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 데이터 구축 단계에서부터 각 카테고리의 데이터를 동시에 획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데이터 획득 단계 검사는 적합성, 즉 기준 적합성, 기술 적합성, 통계적 다양성을 중점적으로 검사하는 것입니다. 만일 적합성 기준에 미흡한 결과가 나왔는데도 개선하지 않고 이후 공정을 진행하면 학습 모델의 유효성과 관련해 큰 오류를 초래하거나 높은 수준의 학습 결과를 기대할 수 없게 됩니다.
임무정의, 학습 모델에 따른 데이터 구축 요구사항을 재정리해서 구축 계획을 수정하고 데이터 획득을 재실시해서 개선하도록 합니다. 검출한 오류사항은 그 특징과 사례를 정리해두고 추후 검사 시에 우선 체크해서 오류를 최소화하도록 합니다. 데이터 정제 단계와 labeling 단계 검사는 정확성, 즉 의미 정확성 및 구문 정확성을 중점적으로 검사하는 것입니다. 정확성은 인공지능 학습 모델이 학습을 정확하게 수행하기 위한 필수적 요소입니다. 정제와 labeling은 작업자 간의 품질 차이가 크게 나타날 수 있는 공정이기 때문에 품질관리 담당은 정기적으로 또는 수시로 품질 검사를 반복 수행해야 합니다. 이 단계의 검사에서 발생하는 오류는 공정상의 오류도 있겠지만 전 공정에서 발생한 오류가 해당 공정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전 공정에서의 영향을 분석해서 품질관리 또는 프로젝트 관리 조직의 주관하에 공정 재수행 계획을 수립하고 실시해 오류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각 공정은 모두 내부 수행 조직의 실제 작업자와 작업자 관리자 또는 품질 검사 담당자가 1차 검사를 진행하고 품질 전담 조직 및 외부 기관 등이 최종적인 검사를 수행해야 합니다. 이때 내부 조직의 검사는 품질의 확보를 위해 작업자 자가검사, 작업자 간 교차검사, 품질 담당의 2차 교차검사 등으로 구성한 프로세스를 적용해야 합니다. 검사를 하기 위해서는 검사 기준이 필요하겠죠. 데이터의 구축 목적과 활용 목적에 맞는 검사 지표와 기준을 수립해야 합니다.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에 필수적으로 적용해야 하는 지표와 기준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임무 정의, 구축 계획 수립 및 데이터 획득 단계에서는 앞서 설명해드렸던 법제도 준수, 사실적 획득 환경 구성, 데이터 동기화 편향성 방지 여부를 검사해야 합니다. 그 다음 데이터 정제 단계에서는 앞서 설명해드렸던 정제 기준 명확성과 중복성 방지 외에도 정제 작업 매뉴얼 작성 및 관리 여부, 정제에 사용되는 소프트웨어 도구 확보 및 사용 방법 숙지 여부, 정제 작업 방법을 데이터 특성과 목적에 맞게 선정했는지, 선정 기준은 타당한지 여부를 검수해야 합니다. 그 다음 데이터 labeling 단계에서는 labeling 가이드라인이 목적에 맞게 작성되었는지 타당성 여부를 검사한 후에 labeling 작업자들에게 해당 내용의 가이드라인을 전달해야 합니다. 또 목적에 맞는 annotation 구성 여부를 검수한 후에 확인한 내용을 포함하도록 작업자들에게 전달해야 합니다. 자동화 도구를 통해 검수했다면 검수자가 부적합 데이터 여부를 육안으로 2차 확인 후에 조건 오류를 전수 검수해야 합니다.
전수 검사를 통해서 데이터 오류율, 특성 분포 등 부적합 판정 데이터 분포를 확인함으로써 데이터 수집, 정제, 가공 부문을 최적화하도록 합니다. 또 TTA 등 외부 검수자가 검사를 진행할 경우 검사 지표 및 기준이 통일되게 전달되었는지, 검사 방법의 동의는 이루어졌는지 확인하도록 합니다. 검사를 수행할 품질관리 수행 조직은 작업자, 모델 설계자, 외부 기관 또는 전문가 등으로 구성하며 총괄 책임자 또는 실무 책임자는 품질관리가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는지 수시로 확인해야 합니다. 활용 품질 담당은 AI 허브를 통해 개방한 학습용 데이터의 품질을 담당하는 조직입니다. 구축 단계에서 구성하지는 않더라도 데이터 개방 후에 원활하고 연속성 있는 품질 보장을 위해 구축 단계에서 품질을 담당했던 인력이나 조직으로 구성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검사 도구로 자동화 도구를 사용할 수는 있지만 반드시 표본 검사 등 품질 담당자의 육안 검사를 병행해야 합니다. 공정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시간과 자원 절약을 위해 표본 검사를 허용합니다. 각 공정이 마무리될 때는 전수 검사를 원칙으로 하되 구축 데이터의 특성 및 용량을 고려해서 표본 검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표본 검사 진행은 품질관리 조직, 학습 모델 개발 조직과 반드시 상호 합의를 해야 하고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의 허가도 받아야 합니다. 검사 결과 문제가 나타났을 경우 앞선 모든 단계를 역추적하거나 분석해야 합니다. 각 구축 공정의 품질 검사에서는 단계별 수치와 결과값에 대한 검사 결과만이 나올 뿐입니다. 최종적으로 학습 모델을 통해 검증해야 데이터의 기본적인 문제점을 확인할 수 있죠. 사전에 샘플링 방법으로 학습 모델 적용까지의 품질 검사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구축 단계에서의 품질 관리와 품질 검사 방법을 학습 목적이나 데이터 특성, 그 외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실무에 적용하신다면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의 품질을 원활하게 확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